예감이
좋아. 안녕하세요. 강미현 건축사입니다.
김민호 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현장에 왔을 때는 철근 배근을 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네,
네, 오늘은 철근 배근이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오늘 주요 공정이 있잖아요.
오늘은 콘크리트 타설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현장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철근 배근이 어떻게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타설에 대한 부분이겠네요.
네, 타설, 예.
그럼 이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소장님.
네,
네, 철근 배근 된 걸 보니까 네, 어떤 부분을 많이 신경 써서 지금 소장님은 진행을 하시나요?
네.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부분들이 있죠. 철근 배근 간격에 대해서 가장 먼저 신경을 쓰고요. 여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백 간격으로 bottom에 십 밀리미터, top에 십삼 밀리미터.
아, 그렇게 돼 있군요.
예, 그래서 이백 간격으로 진행을 해놨습니다.
지금 어, 그리고 소장님 이거 보니까 지금 이건 뭐예요?
예. 슬래브 높이를 표시해 놓은 케이블 타이입니다.
네, 네, 슬래브 높이를 표시해 놓은 케이블 타이가 이제 현장 곳곳이 있어서 타설 높이를 맞추는 거거든요.
네, 군데군데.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전하게 한번 타설을 해볼까요?
네. 예.
지금 펌프카가 설치가 되고 레미콘이 지금 들어와서 타설 중입니다. 한참 지금 시끄러운 소리 들리잖아요. 이게 지금 바이브레타 지금 움직이는 소리거든요. 이 바이브레타를 통해서 밀실하게 콘크리트가 다져질 수 있게 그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한번 위에 올라가서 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 현장이 가장 현장답다는 느낌이 드는 공정이 저는 개인적으로 콘크리트 타설 공정입니다. 펌프카에서 배관을 통해 레미콘을 압송하는 소리가 참 우렁차고 더불어 바이브레터 소리까지 더해지면 정말 꿈틀꿈틀 살아있는 현장의 느낌이 나서 저는 참 좋습니다. 이렇게 역동적인 현장인 만큼 현장에서는 긴장감도 도는데요. 콘크리트는 타설할 때 측압이 발생해요. 거푸집 부재 단면이 클수록, 거푸집의 강성이 높일수록, 또 수밀성이 클수록 온도와 습도에도 영향을 받아 거푸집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 콘크리트 측압 때문에 거푸집이 밀리기도 하고 거푸집이 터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콘크리트 타설 전 거푸집 공정에서 더 정교하고 안전하게 설치가 되었는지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콘크리트의 타설의 마지막은 미장 작업입니다. 구조 계산에 의해 설계된 슬래브 두께만큼 꼼꼼하게 타설되고 나면 콘크리트를 미장으로 매끄럽게 다듬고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콘크리트 타설 현장을 함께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사지붕 콘크리트 타설 공정을 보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